새싹삼을 심기 위해 준비하는 부자농부. 뭔가를 꺼내는데요. 아, 이건 뭐죠?
자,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그 새싹삼을 심는 꼬챙이. 담양이 대나무 고장이라 대나무로 깎아서 직접 만들었어요.
새싹삼을 심기 위해 꼭 필요하다는데요. 이걸로 어떻게 심는다는 거예요?
모종의 끝부분을 이렇게 요 홈에 끼워서, 끼워서 이렇게 눌러주면 되고요.
마치 기계로 작업하듯 쑥쑥 아주 잘 들어갑니다.
뇌두 부분 요 정도까지 심어주는 게 제일 좋은데 안 들어가잖아요. 이럴 때는 이렇게 비스듬하게 사선으로 심어주니까 좋더라고요.
심을 때 꼬챙이로 새싹삼의 뿌리를 짚는 위치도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.
몸통의 중간이나 또는 윗부분을 하게 되면 이게 굵은 부분이라 딱딱해서 부러져요. 그리고 너무 끝부분을 하면은 잘 들어가지도 않고, 만약에 흙이 좀 딱딱하다 그러면은 여기도 떨어져 나가 버려요.
아하, 모종 하나 심는 것도 쉽지 않은데요. 한 화분에 그렇다면 몇 개나 심나요?
이렇게 대략 가로 한 열 개, 이쪽으로 일곱 개나 여덟 개. 저는 화분 하나에 약 칠십 개에서 팔십 개를 심습니다.
모종은 크기에 따라 일정 간격으로 심는다는데요. 이렇게 심은 새싹삼은 삼 주 정도 키운 뒤 소비자에게 판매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새싹삼을 심자마자 꼭 해야 될 일이 있다는데요. 바로 스프링클러를 이용해 물을 주는 겁니다.
농사 막 시작해서 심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을 때는 이렇게 수도물 샤워기 같은 걸로 이렇게 물을 줘도, 줘도 괜찮았는데, 이제 많이 심게 되니까 이 물 주는 시간이 꽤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요 스프링클러를 달게 됐죠.
그럼 스프링클러 설치 후 어떤 점이 좋아졌나요?
확실히 편해요. 굉장히 빨리, 빨리, 빨리 물을 줄 수 있고, 인삼한테도 좋고, 심고 바로 물을 줄 수가 있으니까. 음. 저도 편, 편해졌고 시간이 많이 세이브 됐고. 우리 재배동이 총 길이가 오십 미터인데 요 한 개 층을 물 주려고 하니까 세 시간이 넘게 걸리더라고요. 이건 아니다 싶어서 스프링클러를 여기에 맞는 그 부품을 찾았죠. 그리고 몇 개 테스트 후에 이렇게 스프링클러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.